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먼지와도 같이 이름 없이 사라질 수많은 피조물 가운데 저희들 생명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음을 감사하옵나이다. 뿐만 아니라 소망으로 또 평안으로 구원의, 구원의 길로 저희들 초대하여 주시니 은혜 생각할 때 너무도 감사하옵나이다. 저희가 흔들리지 않고 부활의 주님 예수님을 붙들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말씀으로 인하여 저희들 등불을 얻고 이 세상의 어둠을 헤쳐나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말씀대로 그 빛이 흘러가고 그 빛이 비춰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나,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이 눈이 가리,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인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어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로 바, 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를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한 자 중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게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아멘. 오늘 여기까지 봉독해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예수님을 간절히 찾았고 또 예수님의 진리를 따랐던 그 제자들은 쉽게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도망가고 또 배신하고 했지만, 의외로 예수님의 말씀을 가슴으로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그, 그분이 메시아임을 굳게 믿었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예수님을 가까이서 따랐던 그 제자들이 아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아리마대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그 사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실 때에 그 투표를 반대했습니다. 그 산헤드린 공의, 공의회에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자 할 때 그것을 반대표를 던졌던 사람이고, 나중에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나에게 달라. 그래서 예수님의 시체를 거둔 사람이 바로 아리마대 요셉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고난당하시기 전에 그 사건을 직시하고 예수님이 가시는 길을 그대로 따랐던 사람들, 그 중에는 어린아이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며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고 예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저녁 식사할 때 예수님이 발 아래 엎드려서 예수님의 장사를 미리 준비하는 것과 같이 자기의 향품을 옥합을 깨어서 예수님의 발을 적셨던, 눈물로 적셨던 그, 그 여인, 그 여인이 바로 예수님의 죽음을 미리 준비한 자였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서 따랐다고 하는 자들, 그들은 과연 무엇을 했을까요? 예, 그들은 가까이 따랐으면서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가장 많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도 변화산에서 모세도 간데없고 엘리야도 간데없으되 오직 예수만 남았더라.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예, 그의 말을 들으라. 예. 예수님의 말, 예. 예수님의 말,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겠구나. 아, 이런 음성을 듣는 것이죠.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식으로 얻었습니다. 그런데 그 지식이 가슴으로 내려오지 못했습니다. 가슴으로 내려온 사람은 의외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막달라 마리아, 예수님이 그 예수님이 발을 눈물로 씻겨드렸던, 향유를 깨뜨렸던 그 마리아, 그리고 아리마대 요셉, 그리고 오늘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했던 여자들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제자들은 다 도망가고, 또 제자들과 함께 있었던 두 남자, 이 사람은 이름은 알 수 없는 그런 제자들인데, 야, 이제 예수님이 살아난다고는 하셨는데, 글때요, 글쎄 어떤 여자들이 가서 봤는데 무덤이 비어있고 천사들이 살아났다는 얘기를 전해주었다고 해. 그런데 제자 중 하나가 한, 한둘이 가서 그걸 확인하러 갔었대. 그러면서 아, 참 안타까운 일이야. 그러면 슬픈 그 기색을 띠고 예루살렘에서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엠마오라고 하는 곳으로. 이십오 리는 한 십 킬로미터 정도가 되는 그 거리를 향해 쭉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십 킬로미터는 작다면 작은 거리고 또 멀다면 꽤나 먼 거리입니다. 그 먼 거리를 슬픈 기색을 띠면서 거리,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 십 킬로미터를 걸어가면서 여러분 무슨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까? 예. 십 킬로미터를 걸어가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을 했다면, 그래, 부활했으니까 주님께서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 떠나지 말고 내게 약속한, 내가 너희들에게 주겠다고 약속한 그 성령을 기다려라. 그 음성을 다시 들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리고 이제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 다시 오신다. 그 말씀을 기억하고 예루살렘에서 좀 더 머물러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나 이렇게 슬퍼, 슬퍼하고 돌아가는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홀연히 예수님이 나 같은 나그네로서 너희들이 에, 서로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이냐. 요즘 최근에 된 일로서 의인이 선지자, 선지자가 무죄한 판결을 받고 무죄한 사람이 사형 판결을 받고 빌라도에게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는데 그분이 선한 분이다. 다시 삼 일 만에 그분이 살아난다고 이야기도 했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세히 듣고 보니까, 야, 이런 일들이 선지자의 글과 그 모세의 글에 있지 않느냐. 당시에는 신약 성경이 없었죠. 마태복음, 마가복음, 뭐 로마서, 고린도서 뭐 이런 게 없지 않습니까? 그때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모세오경과 또 선지서, 선지서, 선지자들의 글, 뭐 이사야라든지 뭐 에스겔, 예레미야 뭐 이런 선지자들의 뭐 글을 인용해서 그리스도의 고난을 또 그리스도의 부활을 예견하는 또 어, 그 말씀을 그들에게 설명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가슴이 뜨거워졌었다. 그리고 나중에 저녁 식사를 하게 됩니다. 그럴 때 저녁 식사하니까 어, 당신이 예수님이야, 이렇게 알아봤다고 합니다. 그런데 홀연히 또 예수님은 사라지셨고 다른 제자들한테 또 나타나셨습니다. 예, 우리는 어, 우리가 듣고 본 것을 가슴으로 이렇게 오기까지는 우리가 어, 듣고 본 것이 아직 예, 실현되지 않는 그런 가상으로 남아있는 겁니다. 가상으로 남아있는 것이지 아직 우리 공간과 우리 시간 속에서는 예수님이 은혜가 아니면은 예수님 경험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 어디 계시죠? 예수님 이와 같이 세계에는 전쟁이 일어나고 이와 같이 세계는 또 이 빈부의 갈등이 일어나고 또 어, 국가 간에는 자국, 예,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이런 예, 상황 속에서 예, 예수님은 어디 계시죠? 예, 예수님은 어디서 세계를 운영하고 계시는 것이죠? 또 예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까? 이렇게 암에 걸려서 또는 이렇게 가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 속에서 예수님은 어디에 계신 거죠? 이렇게 물을 때에 우리는 그 말씀으로 돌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평화가 너, 너와 함께 있을지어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Peace be with you. 너, 너, 평화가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너희들과 함께 있을 것이다. 예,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그 말씀, 그리고 성령을 받으라. 거룩한 영을 우리가 받아야 이제 머릿속에 알던 지식이 가슴으로 내려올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가슴으로 내려왔을 때 비로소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것이, 돌아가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성령을 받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같이 기도하는 무리를 통해서 기도하며 성령을 받는 체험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실천하기 전에는 그저 머릿속에 있는 것을 억지로 실천하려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이거는 어, 오류가 생길 수가 있어요. 예. 왜냐하면 머리로 아는 지식이 잘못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한다고 하면서 머리로만 하나님 일을 할 수 없고 그것을 또 실천한다고 그래서 어, 그것이 온전해지느냐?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가슴으로 내려오기까지 예수님은 기다리시고 기다리시고 또 그분이 스스로 찾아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기까지 우리는 아, 잘못한 건 알죠. 그렇지만 잘못을 가슴으로 회개하기까지 주님은 오늘도 기다리고 계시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나아가 실천, 삶으로 옮기기까지 주님은 끝없이 우리에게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때로는 친구처럼, 때로는 같이 동행하는 나그네처럼, 때로는 부모님처럼, 때로는 우리에게 도움을 호소하는 그런 사람, 그 간절한 그 도움이 필요한 사람으로서 주님은 우리에게 문을 두드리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찾아오고 계시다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주님이 당장 보이질 않죠. 눈이 가리워졌습니다. 우리의 삶의 습관에 따라서 너무 슬픔에 잠겨서 또 머릿속에만 갇혀있는 지식으로 인해서 머릿속에 있는, 갇혀있는 신앙을, 신앙으로 우리는 신앙을 다 배우, 배울 수 없습니다. 우리는 가슴으로 신앙을 배우기까지 또 실천으로 신앙을 배우기까지 우리는 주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것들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는 그 믿음이 우리가 주님이 주신 소중한 것을 진정으로 가슴으로 받아들이고 실천할 수 있는 그, 그 길까지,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까지 주님께서 우리를 또 찾아오시고 또 초청해 주시고 또 성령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의 나라와 그 일을 먼저 구하고 또 그렇게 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 사정을 다 아시고 또한 우리의 슬픔마저도 이해하시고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야, 너 떠, 나를 떠나버려서 너, 너 배신자야. 이렇게 하지 않고 세 번이나 예수님을 버렸던 베드로에게 찾아오시고 또 애통하며 통곡했던 그 여인들을 위로하시고 또 예루살렘에서 십 킬로미터나 떨어져 멀리 도망가고 있는, 멀리 그냥 세상으로 나가고 버리고 있는 제자들에게 또 찾아오셔서 그 제자 두, 두 명이 뭐라고 찾아가셨겠습니까? 예루살렘에는 어마어마한 일들이 일어났는데 예루살렘은 별의별 사람들이 많고 특별히 소중한 제자들도 있는데 그 두 명의 이름 없는 제자들 향해서 찾아가서 그 사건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내가 예수님을 잘 안다, 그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예수님을 따르고 삶으로 실천할 수 있는 그런 길을, 신앙의 길을, 참된 복음의 길을 우리에게 허락하소서. 머릿속의 신앙이 아니라 가슴으로 사는 믿음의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주님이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말씀을 꼭 붙들고 헛된 지식이라 또 그것을 실천으로 옮기지 못하는 것에 너무 빠져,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 가슴으로 내려오도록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성경을 많이 읽었지만 때로는 성경이 말씀이 가슴으로 내려오지 못함으로 인해서 그것을 논리적으로 풀어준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속기도 하고, 때로는 말만 하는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 마음속으로 주님의 진리를 따르고 실천할 때에 우리 속에 기쁨과 소망과 또 하나님의 나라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주님이 늘 우리와 동행하시고 또 찾아오시는 은혜를 생각하며 우리도 주님께 달려나갈 수 있는 그런 가슴으로 또 실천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